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레라 포에스 카브리올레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이억 사천육백만 원에 상당하는 스포츠 디자인 팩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천칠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리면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카레라 포에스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